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예, 경북 경산시 중방동 경안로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아, 지금 이제 구정 명절이 어, 내일 모레부터 이제 연휴가 시작되는 이런 시점인데, 아, 빨리 밤 늦게라도 이렇게 수리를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벌써 열한 시가 됐네요. 아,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 Juki 재봉틀이에요. Juki 재봉틀의 K 시리즈의 아, Hzl K 육십오, Hzl K 육십오라는 디지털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 이제 고장 원인은 가마 회전축이라 그러죠. Shuttle lace complete라고 그래가지고, 아, shuttle lace complete, 이 가마축이 틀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 실을 걸어 올리지를 못하고 밑에서 계속 엉켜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났던 기계였습니다. 이제 내부 분해를 모두 해서 위실, 아, feed lock, feed regulator unit이라 그래가지고 위실 조절 장치에도 이상이 있었던 기계예요. 그래서 이제 그 조시 탱크라고 우리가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데 위실 장력 조절기 부분도 고장이 나서, 아, 밑에서 실이 계속 엉키면서 실을 걸어 올려주지 못하고 스톱되는 상태의 기계였습니다. 기계, 아, 이제 북집을 넣고요. 요거에 북집을 넣을 때 요 맞닥뜨려지는 부분 여기에 정확하게 넣으셔야 돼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대어져야 돼요. 이 부분도 이제 약간 틀어졌었던 기계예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제 이탈이 되고 여러 군데 문제가 있었던 기계입니다. 근데 이런 기계 사용자분들께서는 속도를 이렇게 손으로 두드려 봐서 몸체가 플라스틱이다 하면은 속도를 천천히 사용하시는 게 고장을 방지하는 아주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옛날 기계처럼 페달을 갑자기 밟아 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제, 어, 토끼처럼 거북이처럼 천천히도 가고, 아, 토끼처럼 빨리도 갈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어, 이 속도 관념이 없어서 우측으로 제껴놓고 하면은, 어, 기계에 비해서 속도가 너무 무리하게 빨라집니다. 이때 모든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바느질 하실 때 디지털 기계는 절대로 속도 빨리 하시면 안 돼요. 기계가 감당을 하지 못합니다.
기계가 감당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튀어버려요. 그럼 가마도 틀어져 버리고 북집도 바늘에 찍혀서 손상이 오고 여러 가지 어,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확실히 디지털 기계는 컴퓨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예, 디지털 기계는 속도를 아주 천천히 하는 게 오래오래 동안 기계를 사용할 수 있는 어, 일종의 노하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도 빠르게 한다 그래 가지고, 예, 바느질 잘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여기 이제 지금 이제 잘 사용하실 수 있게끔, 아, 위실 끼우는 것부터 북실 감는 것부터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거 이제 실패죠. 이렇게 끼워져요. 이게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아, 북실을 감는 거죠. 북실을 감는다 해서 여기다가, 아, 북실을, 북톨이라고 해요. 이걸 보빙이라고 하는데, 보빙을 끼워주고 시계 방향 우, 똑같이 우측으로 다섯 여섯 번 감아줍니다. 그 다음에 밀어줘요. 옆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 토끼 있는 부분 가시면 안 돼요. 고속으로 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기계는 고장이 이런 데서 다 나는 거예요. 빠른 속도에 견디질 못할 수가 있어요. 적당한 중립 정도에, 중앙 정도에 놓고 사용하는 게, 아, 재봉기를, 어, 저 고장 안 내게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북실을 감고 있는 모양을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우측으로 밀어줄 때 전자식이기 때문에 이 안에 센서가 있어요. 센서가 딱 치면서 북실 감기 장치가 작동, 스톱 됐어요. 너무 많이 감으시면 안 돼요. 좌측으로 밀어서 이 감아준 북실을 빼내는 겁니다. 뭐니 뭐니 해도, 어, 이런 기계들은 한 번에 수리 비용이 비싸게 돼 있어요. 디지털 기계는 일반 미싱 수리점에서 수리가 좀 어렵습니다. 많이 접하지 않은 분들은 기계를 오히려 망가지게 그 뜨뜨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저한테 수리 오는 기계들이 수리점을 통해서 오는 기계도 있지만 손님들이 수리점에 맡겼다가, 아, 요거를 제가 먼저 더 고장이 나서 못 쓰게 됐다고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보내시는데, 어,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은 이런 기계에 손을 못 댑니다. 지금 위실을 끼는 과정이 되겠어요. 북실을 북집에 넣었으니까요. 그렇죠? 요렇게 제가 늘 실을 끼우는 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예, 이 실 하나만 잘못 껴도 바느질이 안 됩니다. 고장의 원인이 되는 거죠. 이 폴리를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폴리를 돌려서 바늘을 제일 상단에 놔주게 맞추시라고. 그 다음에 요 자동 실끼기 장치를 할 때는 바늘이 제일 높은 상단에 와 있지 않으면은 자동 실끼기 장치가 한두 번만 사용해도 금방 고장이 나버립니다. 폴리를 돌리세요. 이걸 이제 그 밑실을 끌어내지 않아도 박힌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손으로 틀림없이 밑실을 걸어 주시기 바랍니다. 걸어서 나란히 노루발 뒤에 넣어 주세요. 자, 옷감을 넣습니다. 이렇게 노루발을 내렸죠. 늘 말씀드리지만 바늘을 꼽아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를 해주는 겁니다. 직선 바늘 정중앙, 요거는 왼쪽 left 쪽이고 요거 정중앙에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바늘을 꼽으세요. 스타트 하는 겁니다. 예. 여기서 이쪽에서 보이는 부분이, 예, 이 부분이 바느질 땀수를 얘기하는 게 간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우측으로 갈수록 바느질 간격이 넓어지지 않겠어요? 넓어집니다. 이렇게 듬성듬성. 예, 후진 스톱. 바느질 성공적으로 아주 잘 박혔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각종 패턴들을 눌러주는 거죠. 이 땀수는 줄여주세요. 이 무늬를 내야 될 적에는 스탑하고 지그재그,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중립에 놨잖아요. 그러니까 빠른 속도가 아니기 때문에 튀질 않습니다. 이거 누빔 바느질 스탑하고 뭐 이런 기능들은 크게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늬들은 많이 필요한 기계는 아니에요. 저 사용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무늬도 나와요. 정상적으로. 나무잎 무늬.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하다는 게 오버록 스티치예요. 오버록이라는 게 이제 옷감의 가장자리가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예, 오버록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이제 수리를 마쳐도 이 오버록 바느질까지는 테스트를 해서 보내드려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다른 기능이 잘 나오면서도 오버록 기능이 어, 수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서로 조심을 해야 돼요. 아, 저도 완벽한 수리를 마쳐야 이게 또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죠. 이렇게 보면 옷감을 감춰주죠. 이렇게 뒤로 감춰줍니다. 뭐니 뭐니 해도 재봉틀은 바느질이 가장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여기 땀수 넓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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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주 넓게 되죠. 스탑하고 후진 버튼을 눌렀을 때 후진 바느질이 되는 거죠. 예. 아, 여기 삼중겹 바느질도 해보겠습니다. 이 삼중겹 바느질은 뭐냐 하면은, 어, 청바지 박음질을 할 때 옷가, 옷에 주머니 같은 걸 달 때 한번 바느질을 해주면은 세 겹으로 박히는 이런 기능이죠. 많이 사용되어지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스탑하고 또 후진해보고 또 스탑하고 저 스타트하고 Juki 재봉틀의 Hzl 케이 육십오라는 기계, 자, 위에 부분에 이제 박음질하는 모양을 보여드렸고 뒤집어 봐야 됩니다. 그렇죠? 뒤집어 봤을 적에 아, 깔끔하게 박음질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죠? 네, 지금 보이시죠? 요거는 제가 이제 바느질 할 때 이동을 한 부분들이고, 요걸 잘라, 쪽가위로 잘라주면 돼요. 음, 아래실, 위실. 이제 가장 이 바느질 위실 장력을 확인하는 방법은 요 지그재그 바느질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지그재그 위에 실이 약간 밑으로 내려온 듯이 보여야 위에가 보기가 좋습니다. 이 지그재그 바느질까지 여기 밑에 부분, 여기 위에 부분, 예, 바느질이 잘 된 거를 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직선 바느질입니다. 제가 이쪽에 빨간 매직으로 위실 장력 조절기 부분에 표시를 해서 보내드리니까 이쪽 분은 아, 제가 이제 수리를 어, 하면서 맞춰준 부분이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보내드려요. 여기 이렇게 빨간 매직으로 빨갛게 칠합니다. 이 부분은 어, 연결되게 손대지 마시라고 수리하면서, 왜냐하면 이게 북집하고 어, 모두 함께 해서 맞춰진 이런 위실 장정기이기 때문에 손을 안 대시는 게 좋습니다. 이 부분은 돌리지 마세요. 맞춰져 있는 기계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주키 재봉틀의 Hzl K 육십오라는 기계 수리를 마치고 경북 경산시 중방동 경안로로 내일 발송되어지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 구정 명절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 택배사가 어, 월요일 오전까지만 어, 수거를 저 해가고 택배사의 휴무하고 겹쳐집니다. 그래서 예, 밤늦게라도 수리를 해서 예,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요 기계 수리 비용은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예, 삼만 팔천 원 약속한 대로 그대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기계 주끼 및 재봉기 어, Hzl K 육십오라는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실 끼우는 순서, 북실 감는 순서, 북집에 어, 북토리를 넣는 순서 이런 걸 숙지하셔가지고 큰 고장 없이 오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